프랑스 예언자 노스트라다무스가 예언한 적그리스도. 서기 십육 세기 프랑스의 예언자 노스트라다무스는 적그리스도에 대해 이렇게 예언했다. 위대한 Chyren이 세계의 왕이 될 것이다. 처음에는 사랑을 받으나 나중에는 공포의 대상이 된다. 그의 명성과 상찬은 하늘에까지 닿을 것이나 승리자의 칭호에만 크게 만족하리라. 노스트라다무스 예언서 모든 세기의 육 장 칠십 번 항목의 예언이다. 이것은 노스트라다무스 예언 모든 세기의 육 장 칠십 번 항목의 원문이다. 성경 요한계시록 다니엘서에도 이 존재가 예언되어 있다. 그것은 바로 적그리스도다. 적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의 적이란 뜻이다. 그리스도는 곧 하나님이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대적하며 인류를 멸망시키려는 사탄의 아들이 인류 마지막 날에 나타난다고 신약성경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에서 예언했다. 구약성경 다니엘의 예언서 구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이탈리아 로마의 통치자인 적그리스도가 많은 사람들과 칠 년간 협정을 맺는데 칠 년이 지난 후 돌변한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멸망케 하는 혐오스러운 걸 두어서 예배를 못 드리게 하고 인류를 멸망시킬 때까지 그 멸망케 하는 혐오스러운 것이 전 세계로 확산된다. 결국 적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고 멸망한다고 예언되어 있다. 킹제임스 번역 버전 구약성경 다니엘서 팔 장 이십오 절에 적그리스도는 평화로 많은 것을 멸망시킨다고 예언되어 있다. 이것은 적그리스도가 평화롭게 평화로운 방식으로 혹은 평화의 사도처럼 나타나서 전 세계를 지켜주는 척하며 사실은 전 세계를 멸망시킨다는 뜻이다. 엔아이브이 버전 구약성경 다니엘서 팔 장 이십오 절로 봐도 비슷하다.
그들이 안전하다고 느낄 때 그는 많은 사람들을 멸망시킬 것입니다. 라고 번역되어 있다. 처음엔 사랑을 받지만 나중엔 공포의 대상이 된다. 칠 년 동안의 협정 기간 동안엔 평화의 사도인 척하지만 칠 년이 다 지난 후 삼 년 육 개월 동안은 전 세계를 파괴하는 흉악한 존재가 된다. 뭐 요렇게 정리해 볼 수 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자신의 예언서 모든 세기에 이런 예언도 적었다. 적그리스도가 얼마 후 셋을 무찌른다. 그의 전쟁은 이십칠 년 동안 계속된다. 이단자는 죽고 죄수는 유배형에 처해진다. 죄인체 물은 붉고 땅에 우박이 내릴 것이다. 노스트라다무스 모든 세기 팔 장 칠십칠 번 항목의 예언이다. 이것은 예언 원문이다. 적그리스도가 삼 개국 혹은 세 명의 왕을 제거한다는 건 성경 다니엘서 칠 장에도 예언되어 있다. 성경 다니엘서 칠 장엔 적그리스도가 사람의 눈이 달린 작은 뿔로 나온다. 즉 일루미나티 피라미드 정상의 삼각뿔, 그러니까 눈알 한 개만 그려진 그 삼각뿔. 그 뿔이 자신과 함께 세상을 다스리는 열 개 뿔 중에 세 개 뿔을 제거한다고 예언되어 있다. 어디에? 바로 구약성경 다니엘서 칠 장에. 열 개 뿔은 열 명의 왕, 그중 세 개의 뿔은 세 명의 왕, 열 개의 나라, 그리고 그중 세 개의 나라, 어, 요렇게, 어, 정리를 해보자. 이 열 개의 뿔들이 사람의 눈 달린 작은 뿔, 그러니까 일루미나티 보스랑 함께 세계를 다스리는데 미국, 영국, 일본, 이탈리아를 포함한 지칠 일곱 나라와 러시아, 중국, 북한 이렇게 세 명의 말썽꾸러기 형제, 요렇게 해석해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적그리스도는 러시아, 북한, 중국 말썽꾸러기 삼 형제를 제거해 버리는 것이다. 그리고 전쟁이 이십칠 년 동안 계속된다. 아마도 삼 차 세계대전이 사람의 인체를 가지고 죄를 지어서 결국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죽어서 땅에 묻다 보니 어, 지하수까지 피로 물들고 기후가 변화해서 땅엔 우박이 우수수 떨어지고 적그리스도의 신세계 질서에 반대하는 이단자는 죽고 죄수들은 격리당한다. 적그리스도의 모형인 기원전 이 세기 후반의 셀레우코스 왕조의 여덟 번째 왕인 어린 안티오쿠스의 삼촌이며 실질적인 왕이었다가, 그러니까 어린, 그러니까 어린 안티오쿠스의 뒤에서 어린 안티오쿠스를 허수아비 삼아 조종을 하면서 실제적으로 나라를 다스리고 있던 그 삼촌이 있다. 그 어린 안티오쿠스의 삼촌의 이름이 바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다. 어린 안티오쿠스를 독살하고 왕좌에 오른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어린 안티오쿠스가 유대인과 맺은 그 조약, 그러니까 그 칠 년간 서로 평화롭게 지낸 걸 모두 무시하고 그리스화되지 않은 상태로 계속 전통 풍습을 고수하며 살아가는 유대인들을 모조리 학살하라 명령을 했다. 그 학살이 삼 년 육 개월 동안 있었다. 이것이 미래의 적그리스도가 어떻게 행동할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모형이라면 적그리스도는 전 세계 혹은 이스라엘과 칠 년간 어떤 조약을 맺는 것이다. 그것이 내가 전에 말한 대로 기후협정일 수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상상해 오던 대로 중동평화조약일 수도 있지만 칠 년간의 어떤 협정 기간이 지난 후 삼 년 육 개월 동안의 무시무시한 대환란이 일어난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다. 많은 기독교 음모론자들은 여기에까지 생각이 미치지 못하고 자꾸 적그리스도가 칠 년간 협정을 맺고 그 칠 년 안에서 딱 중간이 되는 때부터 삼 년 육 개월 동안 대환란이 있고 그 후 아마겟돈 전쟁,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고 지구는 뽀개진다. 요런 단순한 시나리오로만 생각했다. 그러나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에서 적그리스도는 무려 이십칠 년간 전쟁을 한다. 적그리스도가 셋을 제거한다고 한다. 러시아, 중국, 북한을. 규모가 너무 거대하다. 유대인의 차원이 아니다. 전 세계다. 자, 적그리스도가 칠 년간 조약을 맺고 칠 년이 지난 후 삼 년 육 개월간 멸망케 하는 혐오스러운 걸 전 세계에 뿌린다는 다니엘서 구 장의 예언도 구 절이 구 장 이십칠 절이다. 이십칠은 구의 세 번째 배수이고 삼은 삼위일체, 즉 완전함을 뜻한다. 이십칠, 하필이면 그 이십칠 절이 다니엘서 구 장의 마지막 구절이고 하필이면 숫자가 이십칠이다. 적그리스도가 이십칠 년간 전쟁한다고 노스트라다무스가 예언했자는가?
도대체 그 적그리스도는 어디에 있고 러시아, 중국, 북한을 제거한다는 그 무시무시한 삼 차 세계대전은 언제 일어나며 무려 이십칠 년 동안의 전쟁. 이게 사실이라면 매우 심각한 것이다. 종말의 날이 바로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고 방 안에 물이 새어 들어오는데 우리는 그게 예언대로 이루어져 가는 건지도 모르고 눈 뜬 채 당하는 걸 수도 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적그리스도의 이름을 시렌이라 예언했다. 시렌의 철자 순서를 바꾸어 볼까? 헨리 씨다. 헨리 씨. 적그리스도의 이름일 수 있다. 헨리 씨의 남성을 구글 검색으로 찾아보자. 적그리스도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무슨 적그리스도가 이탈리아 대통령 참피라 했다가 프란치스코 교황이라 했다가 이제는 헨리 씨라니. 하지만 어쩌면 참피와 프란치스코 교황과 어떤 관련이 있는 헨리 씨란 인물이 적그리스도일 수도 있는 것이다. 마부스, 곧 죽을 것이나 다시 돌아온다. 사람과 동물 모두에게 끔찍한 고통이 그 후 갑작스럽게 모든 것에 복수가 도래한다. 엄청난 피, 갈증, 굶주림, 언제? 혜성이 지나갈 때. 노스트라다무스 예언엔 마부스라는 이름도 등장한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을 보면 적그리스도가 죽었다가 다시 부활한다는 예언이 있다. 마부스가 누구인진 모르겠지만 헨리씨가 인터넷에서 쓰는 닉네임이나 아이디일 수도 있다. 아니면은 가문의 이름일 수도 있다. 즉 성씨. 이 마부스는 이 예언된 내용으로 볼 때 좀비 바이러스와 관련 있는 인물일 수 있다. 마부스, 가문 이름, 즉 성씨일 수 있다. 그러니까 전체 이름은 헨리 씨 마부스, 헨리 씨 마부스, 헨리 씨 마부스, 헨리 씨 마부스. 자, 이제 우리는 노스트라다무스의 다른 예언을 봐야 한다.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에 하늘에서 공포의 대왕이 내려와 앙골모아의 대왕을 부활시키고 마르스는 그 전후로 행복의 이름으로 지배하려 하리라. 노스트라다무스 모든 세기 예언서 십 장 칠십이 번의 예언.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은 적그리스도가 태어난 날이고 공포의 대왕이 하늘에서 내려온다느니 마르스니 하는 것은 사탄 숭배와 관련 있고 화성 발사 로켓 관련 업무를 한다는 뜻일 수 있다. 앙골모아, 프랑스엔 앙굴렘이란 마을이 있는데 앙굴렘의 프랑스식 표기가 안고울엠에? 앙골모아는 앙굴렘과 관련 있어 보인다. 앙굴렘의 백작으로 유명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이 찰스다. 앙굴렘 백작 찰스의 아들이 프랑수아 일 세인데 프랑수아 일 세는 프랑스의 국왕이다. 프랑수아 일 세는 르네상스 예술의 후원자로 유명하다. 이것이 노스트라다무스 예언의 행복의 이름으로 지배하려 하리라와 관련이 있어 보인다. 왜냐하면 르네상스 예술은 인류의 행복이었으니까. 적그리스도의 전체 이름 헨리 씨 마부스에서 중간 이름 C는 찰스거나 찰스의 다른 변형인 찰리, 샤를, 카를로 셋 중 하나일 수도 있다. 헨리 찰스 마부스 혹은 헨리 샤를 마부스, 헨리 찰리 마부스, 헨리 카를로 마부스. 이자가 세계를 하나로 통일하려 하고 있고 하이드라 일루미나티의 신세계 질서로 세계를 재앙으로 몰아넣으려 한다? 과연 그럴까? 적그리스도는 과연 지금 어디에 있는 것일까?